이거 좋아. 짜잔! 내일 아침에 남편이 출장을 일찍 가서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토스트를 해놨어요. 요즘 눈만 뜨면 배고프다 해가지고. 타다! 다리가 걸렸어요. 아침이요. 비니 꽂힐란가 모르겠네. 으추. 요즘 추진력을 얻기 위해서 조금 노력하고 있거든요. 지금 저 튤립이 목표인 것 같은데 너무 멀다. <laughs> 어? <laughs> 고자리. 어이구. 많이 있으려다가 집에 있으면 계속 낮잠만 자고 너무 몸이 처지더라고요. 그래서 산책을 하러 나갑니다. 우와! 이제 걸을 날씨가 아니에요. 와. 님님님, 님님님. 장기에게 밥을 달라고? 예. <laughs> 자세가 아주 멋진걸? 하늘이는 낮잠을 자고 일어났고요. 일어나자마자 응가를 싸가지고 엉덩이를 씻으러 갈 거예요. 오늘 제가 언니들이랑 약속이 있어가지고 지금 준비를 해서 나갈 건데, 짠! 하늘이는 오늘 요 검은색 바디수트에 가디건을 입고 나갈 거예요. 마음에 드시나요?
네. 오늘 일단 이불 안에 수납을 해놓고 <laughs> 저는 마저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음, 저는 이렇게 준비를 끝냈고 하늘이 이제 옷 갈아입혀가지고 데려나갈게요. 하늘이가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아이 기저귀 기저귀 아가씨 옷 갈아입읍시다. 슈퍼맨. <laughs> 에헤이 좋아. <laughs> 기분이 굉장히 좋은가 봐요. 잠을 못 잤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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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하늘이도 나가서 좋아? <laughs> 그럼 하늘이도 옷 갈아입혀서 나갈게요. 이렇게 했고 지금 고민은 요 세트인 머리띠를 하고 갈지 요 핀을 꽂을지 고민이에요. 봐주세요. 요거 너무 예쁠 것 같고 어머, 이거 그 리본 머리끈 다른 거 한번 해보니까 하늘이가 머리끈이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너무 잘 빠지더라고요. 머리카락이 그리고 있어가지고 잘 미끄러지는 느낌? 귀여워. 뭐가 낫나요? 체리가 조금 더 편할 것 같긴 한데 삼지창. 가자 가자 하늘아. 이제 출발인데 왜 벌써 지칠까요? 이놈의 아랫배는 왜 안 들어가는 거야? 일 층입니다. 엄마 왜 그렇게 봐? 기분이 안 좋아요. 카페에 왔습니다. 냐냐냐냐. 하늘이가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지금. 잠을 잘 못 자가지고 혹시나 찡찡거리면 아기띠를 해서 좀 재워야 될 것 같아.
진짜 귀엽다.
안아볼래?
어.
으짜.
오. 귀여워.
<laughs> 가이스.
어. 너무 얼굴이 신기해.
조금 있으면 신기한 이모 또 올 거야.
어.
<laughs> 맞아.
그때부터 풀타임으로 놀고 놀아, 놀다 갔어.
어.
힐링 그 잡채. 미환.
음. 귀여워.
짠. 하늘 선물.
보자.
이모가 하늘 선물 사왔네.
하나, 이모가 하늘이 선물 나왔는데 이모 얼굴 본다고.
귀여워.
오, 보자 보자.
양말이야, 양말. 어, 귀여워.
하나 무슨 일이야?
에?
하나 이거 뭐야?
관심.
이모 선물 나왔는데.
에?
뭐야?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안녕.
약간 요거 송송하고 장난치는 거 별로 좋아하지.
귀여워.
어? 오. 어, 어, 분리. 아, 이제 입에 물러가 보려고.
누가 이거?
귀여워.
진짜 귀엽죠?
어, 귀여워.
음.
물만두 먹으러
이거 애기 의자인가 봐요.
어, 귀여워.
진짜 귀엽다.
자세 꽤나 건방지는데?
잡고 있는 거 봐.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나를 자빠지지 않겠다고.
이거 잡고 있는 게
야무지게 진 것 봐라. 요염.
귀여워. 아니 이거 너무 적, 적발해.
귀여워.
저기.
저렇게 하기도 힘들다. 아닌데. 나 하늘 지었다길래 어, 내 이름이랑 똑같네 약간 이랬다.
맞아, 맞아.
언제?
예전에 네 하늘 이야기했을 때.
나 그때 들었, 들었었어.
언제요?
여보세요?
카톡으로?
몰라? 나 뭐 많이 이야기했던 것 같은데.
여보세요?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어. 나 초등학교 때 개명했잖아. 원래 하늘이었잖아.
그럼 임하늘이었어요? 아 진짜요? 이제 집에 갈 거예요. 뿅. 안녕요.
알겠나?
<laughs> 아니 언니 얼굴 왜 이렇게 좋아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좋아할 일이야?
너무 좋았어.
귀여워. 아그 좋아, 아그 좋아, 아그 좋아.
귀여워.
아니 진짜 좋아한다 언니.
가시죠, 언니.
맞아, 맞아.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지?
Yes yes.
아까들 안녕.
안녕. 마지막까지 웃어주네.
컨디션 좋다 오늘.
응.
안녕. 안녕. 안녕.
결국 오늘은 눈물 엔딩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엽떡입니다. 남편이 미팅이 있어가지고 늦게 오는 날이라서 오늘은 엽떡 먹을 거예요. 일부러 맥주 맛있게 먹고 싶어가지고 하늘이 목욕했을 때부터 저 씻고 맥주 사올 때까지 물 한 모금도 안 먹었거든요. 너무 맛있어. 제가 스무 살 초반에 서울에 살았을 때 광흥창 엽기 떡볶이가 진짜 대박이었거든요. 거기는 이미 배달이 오잖아요. 그럼 뭘 추가를 안 해도 뚜껑 가득 차 있어가지고 뚜껑 열 때부터 조심해야 돼요. 거기 좀 유명하거든요. 근데 저희 동네 엽기 떡볶이는 정말 오징어 튀김 처음 추가해 먹어봐요.
아, 먹기 싫.
엄마가 됐어? 엄마가 됐어?
네, 오빠야. 응. 하늘이, 어, 좀, 아니, 하늘.
아이샤 아이샤 아이샤. 네, 다 불러요. 이사 준비 때문에 당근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요거 하늘이 라라스 베개 태어나기 전에 사놓은 건데 한 번도 안 써서 올렸는데 바로 구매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요즘 날씨가 따뜻해져서 그런지 하늘이가 장염에 걸린 것 같거든요. 그냥 보채진 않는데 똥을 너무 많이 싸요. 어제도 네 번 정도 똥 싸고 그 전날은 세 번 정도 쌌거든요. 근데 막 보채거나 이런 건 없어가지고 민가민가 하고 있긴 한데 어제는 새벽에 잠결에 막 똥을 싸더라고요. 음, 택배가 왔어요. 남편이 한번 요즘 햇빛 강한데 애기들도 선글라스 끼는 게 좋다고 그런 식으로 말을 넌지시 하더라고요. 그래서 냉큼 인터넷 서치를 해가지고 하늘이 선글라스를 샀습니다. 근데 진짜 지금도 밖에 햇빛 장난 아니거든요. 쓰기는 써야 될 것 같긴 해요. 케이스 자외선 차단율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가시광선 눈 보호할 산 게 크기 때문에 이 제품을 샀습니다. 이렇게요. 짠! 짠! <laughs> 너무 귀여워. 너무 작아요. 짜잔! 어떤가요? <laughs> 다리가 조금 길긴 한데 알이 왜 너한테 작아 보이지? <laughs> 이게 이 십이 개월까지였나? 그 이십사 개월까지였나? 아무튼 제일 작은 걸로 구매를 했고요. 요거는 밀크 컬러입니다. 너무 귀엽다. 야 좀 보세요. 야. <laughs> 이거 서러워.
오늘은 보건소 가서 저번에 산후도우미 신청했던 거 그 환급 신청을 제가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신청을 좀 하고 엄마랑 간단하게 점심을 먹고 들어올 거예요. 짠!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갈 겁니다. 이 모자가 엄청 얼굴 안쪽으로 잡아줘서 너무 귀여워요. 뭐지? 불길한 기운. 냠냠냠냠냠! 아빠가 온다 해가지고 문 앞에서 대기를 할 거예요.
어머, 어머, 너 아주, 너, 너 아주 그냥 아주 그냥. 깨끗, 깨끗, 우두두두두두두두두두.
짠!
하늘이 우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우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우두두두두두두두두. 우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거 얼마 줬는데?
그런 걸 왜 물어?
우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귀여워. 어, 눈 떴다.
이거는 뭔데? 오징어.
칩 과자. 아이고, 귀엽다. 그래가지고 표정이 삐리하다.
아, 좋아, 이제 좋아, 이제 좋아. 이제 손 놔도 돼요.
할머니 운전이 불안하지? <laughs> 이 짜잔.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